안녕하세요 여러분, DriveLine TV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자동차 및 오토바이 소식, 강력한 퍼포먼스 차량, 그리고 기술이 접목된 다양한 이동수단들을 소개하는 곳입니다. 속도와 touring을 사랑하는 라이더분들이라면 꼭 구독해 주셔야 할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많은 이들이 기다려온 혼다 리벨 1200 세제곱센티미터 2026년형입니다. 이 모델은 크루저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해석한 매력적인 바이크입니다. 2026년형 혼다 리벨 1200은 엔진 성능, 디자인, 기술 등 전반적인 부분에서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거쳐 탄생했습니다. 이전에 리벨 500이나 1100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1200은 훨씬 더 다이내믹하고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혼다 리벨 1200은 네오 크루저 스타일로 날렵하면서도 근육질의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블랙 매트 프레임과 알루미늄 파츠가 조화를 이루며 LED 원형 헤드램프는 사구 타입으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방향지시등과 후미등 역시 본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세련된 느낌을 완성합니다. 이 바이크의 핵심인 엔진은 수랭식 V-twin 1200 세제곱센티미터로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95마력 이상이며 최대 토크는 110Nm로 어떤 도로에서도 강력한 가속을 자랑합니다. 특히 중저속 구간에서의 응답성은 매우 인상적이며 touring에 최적화된 세팅입니다. 배기 사운드 역시 깊고 무게감 있게 다듬어져 감성을 자극합니다. 6단 수동 변속기에는 어시스트 및 슬리퍼 클러치가 탑재되어 있어 부드러운 기어 변속과 다운 시 급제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구동 방식은 벨트 방식으로 소음이 적고 유지 관리가 편리하여 장거리 주행에 적합합니다. 서스펜션은 쇼와 SHOWA 위 inverted fork가 전면에 장착되어 뛰어난 노면 대응력을 보여주며 후면에는 dual 쇼크업소버가 장착되어 하중이나 스타일에 맞게 preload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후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와 radial mount 캘리퍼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ABS dual 채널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미끄러운 도로나 긴급 상황에서도 탁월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혼다 리벨 1200은 상당한 발전을 보여줍니다. 5인치 full color TFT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속도, RPM, 기어 정보는 물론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동이 가능합니다. 혼다 라이드 앱을 통해 내비게이션이나 전화 수신 알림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편리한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스탠다드, 스포츠, 레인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환경에 따라 엔진 반응, 브레이크 감도, traction control 설정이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이외에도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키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장거리 투어에서도 편안함과 안전성을 극대화합니다. 시트는 더욱 넓고 편안하게 디자인되어 장시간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시트고는 약 715mm로 대부분의 라이더들이 안정적으로 탑승할 수 있으며 전체 무게는 약 245kg으로 동급 크루저 바이크보다 가볍습니다. 연료 탱크는 15리터 용량으로 평균 주행거리는 약 300km에 달하며 여행 중 자주 주유소에 들를 필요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혼다는 여전히 커스터마이징에 열려있는 리벨의 아이덴티티를 계승하고 있으며 정식 액세서리 라인업을 통해 핸들, 백미러, 윈드스크린, 사이드백, 머플러 등 다양한 튜닝이 가능합니다. 투어링 용도로는 리어 케이스와 동승자용 시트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혼다는 이번 리벨 1200을 젊은 세대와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라이더들을 타겟으로 삼고 있으며 단순히 강력한 엔진만이 아니라 스타일, 기술, 실용성까지 모두 겸비한 바이크로 재탄생시켰습니다. 도시주행, 장거리 투어, 일상 통근 등 다양한 용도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정리하자면 혼다 리벨 1200의 2026년형은 크루저 바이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강력한 출력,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기술이 완벽히 결합된 이 모델은 고성능 크루저를 찾는 모든 라이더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DriveLine TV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최신 바이크 리뷰, 자동차 소식, 실용적인 차량 관리 팁 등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